범증산교사 이선도교의 창립 괄호 이 대성의 탄신치성과 성령접응입니다. 신해 천구백십일 년 사월에 부인이 차경석과 유응화와 응화의 아들을 데리고 대원사에 들어가 대례복을 차리고 대성의 성령께 혼례식을 행할 때 만고장상의 이름을 적어서 크게 전명하고 사십구 일 동안 진법 수련을 행한 뒤에 고부 와룡 신경수의 집에서 백 일 동안 수련을 행할 때 딸 태종이 수종들었다. 구월 중순에 대흥리로 돌아와 경석에게 열아흘의 날 대성의 탄신기념 치성을 올릴 것을 명하니 경석이 제수를 성비하여 열아흘의 날 새벽에 치성을 올렸다. 증산교사 이백삼십이 쪽. 스무날 아침에 부인이 마당에서 거닐다가 혼도하여 너댓 시간을 있는데 현황한 중에 큰 저울 같은 것이 공중으로부터 내려오거늘 자세히 보니 오색 과일이 고배로 고인 것이었다. 가까이 내려와서는 문득 흩어져서 쏟아지거늘 놀래어 깨니 집안 사람들이 둘러 앉아서 애통하다가 부인이 깨심을 보고 모두 기뻐하였다. 부인이 일어나 앉아 문득 대성의 음성과 같은 음성으로 경석을 대하여 누구임을 물음에 경석이 자기의 성명을 말하였는데 또 무슨 생임을 묻거늘 경진생임을 말하니 말씀하기를 나도 경진생이라 속담에 동갑장사 이 남는다 하나니 우리 두 사람이 동갑장사하자 하고 또 생일을 물으니 경석이 유월 초하루임을 말하니 다시 이르기를 내 생일은 삼월 이십육일이라 나는 낙종물을 맡으리니 그대는 이종물을 맡으라 추수할 사람은 다시 있으리라 하였다. 이로부터 부인은 성령의 접응을 받아 한 달 동안 신정을 행하였다. 증산교사 이백삼십삼 쪽. 스무하룻 날부터 날마다 마당에 청수를 떠놓고 무령불을 받아서 불사를 때 경석이 대성을 원망하여 말하기를 부인만 알고 제자는 알지 못한다 하거늘 이에 경석을 명하여 불을 받으라 하니 경석이 붓을 들고 오랫동안 엎드려 있으되 종시부가 내리지 않았다. 이때에 박공우에게 기별하여 술을 가져오라 하니 공우는 기후 천구백구 년 봄에 대성의 명으로 술 서마를 빚어 두었다가 대성께서 다시 찾지 아니 하시고 하천하셨으므로 그대로 봉하여 두었더니 이제 부인의 기별을 듣고 이상히 여기며 또 기뻐하여 신경수로 하여금 그 술을 메어왔다. 증산교사 이백삼십오 쪽.